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우리 목소리 높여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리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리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 기쁨으로 찬양합시다. 헤이! 높이세, 높이세. 여기 계신 주 우리 찬양을 타고 오셔서 다스리소서. 우리 찬양 가운데 주님의 뜻하심 난 느낄 수 있네. 찬양 중에 주님 역사하시네. 우리 맘 열어 모두 소리 높여서 Turn it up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찬양해 주 임재 가운데 변화됨을 느끼네. 끊어진 속박의 사슬 죄의 문은 무너져. 주님의 뜻하심 난 느낄 수 있네. 찬양 중에 주님 역사하시네. 우리 맘 열어 모두 소리 높여서 Turn it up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Turn it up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할렐루야. 우리 찬양 드릴 때에 성령의 빛 내리시네. 우리 찬양 드릴 때에 성령의 빛 내리시네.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주 찬양해 영광의 왕 오시네. 우리 찬양을 타고 오주 다리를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Turn it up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할렐루야. 주님 앞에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우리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립시다. 주님께서 우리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지난 날의 무지를 돌이킵니다. 이제 다시 일어나 주 얼굴 구하니 오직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찬양받기 합당한 나의 하나님, 주의 얼굴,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성령 부어주시리. 주의 얼굴 구하오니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내 평생에 오직 소망 주 경외하는 것. 주를 경외함으로, 주를 경외함으로 그 앞에 나와 주 위한 제단 위에 모두 드리네. 찬양받기 합당한 나의 하나님, 주의 얼굴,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성령 부어주시리. 주의 얼굴 구하오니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내 평생에 오직 소망 주 경외하는 것. 주의 얼굴, 주의 얼굴 구하오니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내 평생에 오직 소망 주 경외하는 것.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다시 한번 주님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의 얼굴, 주의 얼굴 구하오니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예, 내 평생에 오직 소망 주 경외하는 것. 주의 얼굴, 주의 얼굴 구하오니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오직 소망 주 경외하는 것, 주 경배하는 것, 주 경배하는 것, 주 예배하는 것 내 삶의 이유라. 할렐루야. 주 경배하는 것, 주 예배하는 것 내 삶의 이유라. 주 경배하는 것, 주 예배하는 것 내 삶의 이유라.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주 경배하는 것, 주 예배하는 것 내 삶의 이유라. 주 경배하는 것, 주 예배하는 것 내 삶의 이유라. 사랑합니다. 주 경배하는 것, 주 예배하는 것 내 삶의 이유라. 주의 얼굴, 주의 얼굴 구하오니 가오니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내 평생에 오직 소망 주 경외하는 것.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모든 대가를 지불하셔서 우리에게 하신 일이 뭔지 아세요? 우리를 교회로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교회가 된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세요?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요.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세요? 예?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아픔이 더 이상 그 사람만의 것이 아니고 내 옆 사람의 기쁨이 내가 배 아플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간사님 사랑합니다. 우리 간사님 밥도 못 먹고 이거 하고 계시는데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드릴까요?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당신의 섬김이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합니다. 우리 그렇게 각 사람을 축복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이 찬양 함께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나아갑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사랑 아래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 옆 사람을 한번 보면서 함께 찬양합시다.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옆 사람에게 손을 뻗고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아멘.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할렐루야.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우리 소외되는 친구들 없이 우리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아멘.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우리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우리 동성간에 허그하고 사랑한다고, 너가 있어서 참 좋다. 네? 동국이 사랑해요. 응? 맨 앞에 혼자 앉아가지고 그냥 우리 각 사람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들 손을 잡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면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우리 함께 지어져 가자. 내가 지금 공사 중이거든. 그러니까 불편해도 날 잘 참아줘. 이렇게 다시 한번, 내가 지금 공사 중이거든. 완공됐을 때 너를 제일 먼저 초대할게. 그 완공이 예수님 오기 전이었으면 좋겠는데, 그죠? 예? 할렐루야. 우리 맞잡은 손을 잡고 우리가 서로를 긍휼히 여기고 또 서로를 진짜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고 우리가 서로에게 작은 예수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게 교회예요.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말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 옆 사람이 소외되지 않고 이 옆 사람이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지체고 내 몸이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각 사람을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기를 원한다고 주님께 고백하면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놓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다 아시는 주님.